많이 먹으면 위험한 다이어트 식품. 많은 사람들이 살을 빼고 싶어서 다이어트를 하는데 일부 다이어트 식품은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주의가 필요한 다이어트 식품들입니다. 첫 번째, 저지방 식품. 저지방 식품이란 이름과 달리 종종 설탕과 인공 첨가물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런 성분들은 칼로리를 높이고 혈당 수치를 급격히 올릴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다이어트 음료. 요새 유행하는 제로 음료가 대표적이죠. 인공 감미료를 사용한 다이어트 음료는 혈당 수치를 변화시키고 식욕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또한 이러한 음료들은 장기적으로 신진대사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저칼로리 식사 대체제. 식사 대체제는 낮은 칼로리를 유지하기 위해 많은 인공성분을 포함할 수 있으며 영양소가 부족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단일 식품 중심의 식단. 특정 식품만을 강조한 다이어트는 필수 영양소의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 건강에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. 다이어트 식품을 선택할 때는 성분을 꼼꼼히 확인하고 다양한 영양소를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건강한 식단과 적절한 운동을 병행하며 체중을 관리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.